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비만이 온 세 명의 도전자들. 호르몬 균형을 맞추기 위해 가장 먼저 정해진 시간에 먹고 자는 규칙적인 생활로 바꿨습니다. 또한 시서스도 매일 챙겨 먹었습니다. 이 주간 호르몬의 전쟁을 톡톡하게 치른 세 사람. 변화를 느꼈을까요?
입에서 계속 뭐가 땡겼어요. 그래가지고 수시로 먹었어요. 근데 이거 시서스 먹고는 좀 식욕 억제가 되는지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서 속도 편안해지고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.
체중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옷을 입으면 바지가 헐거워졌어요. 조금 약간 헐렁한 걸 약간 살짝 보여요. 그러면 체지방이 좀 줄어들었다는 거를 제 눈으로 지금 느낄 수가 있죠.
결과도 긍정적으로 나올지 기대됩니다. 먼저 렙틴 호르몬 수치입니다. 세 사람 모두 지나치게 높았던 렙틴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며 렙틴 저항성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식욕 조절이 조금 더 원활해진 것입니다.
다이어트로 우리가 체지방을 줄이면 렙틴 호르몬의 분비도 줄어들게 되지만 렙틴 호르몬의 수치가 정상화되면서 렙틴 저항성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. 즉, 다시 살이 찔 수 있는 요요 현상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실제 실험 결과 시서스를 섭취할 경우 팔 주 만에 렙틴 호르몬 수치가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체지방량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세 도전자 모두 순수한 체지방량의 무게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조덕화 씨는 체지방만 이 점 구 킬로그램이 줄었습니다.
시서스는 렙틴 호르몬을 조절해주기도 하지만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을 조절해주기도 합니다. 아디포넥틴에서 adipo는 지방이란 뜻이고 넥틴은 녹아내리다라는 뜻으로 이름 그대로 지방을 녹이는 호르몬이거든요. 지방을 녹이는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해야 체지방을 감소시켜줄 수 있습니다.
실험 결과 시서스를 팔 주간 섭취했더니 지방을 녹이는 아디포넥틴 호르몬 수치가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이 확인됐습니다. 세 도전자 모두 이 주 전엔 혈당이 정상 범위인 백을 넘었지만 세 명 모두 감소했고 그중 두 명은 정상 수치 미만으로 내려갔습니다.
아디포넥틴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기도 하거든요. 비만한 분들이 대사증후군에 취약하죠. 시서스를 먹으면 체지방이 감소하고 함께 혈당이 조절되면서 당뇨 등 대사증후군 개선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실제로 과체중인 성인들이 시서스를 이 주간 섭취했을 때 체중이 이 점 사칠 킬로그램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팔 주간 섭취했을 때는 체중이 칠 점 사 킬로그램, 체지방이 칠 점 구 퍼센트 줄었습니다.
또한 엉덩이 둘레와 허리 둘레가 각각 구 점 일, 팔 점 육 센티미터 줄어든 것이 확인됐습니다.
우리가 많이 먹고 덜 움직이면 몸에 남는 잉여 에너지가 많으니까 좀 더 비만으로 갈 수는 있죠. 갈 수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같은 에너지를 그러면 몸에 남겼을 때 다 똑같은 비만의 형태로 가냐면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. 그럼 그런 개개인의 차이가 어디서 오냐라고 하면은 이건 절대적으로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에 오는 겁니다. 이제 이 시서스를 먹음으로써 우리는 세로토닌은 높이고 아디포넥틴도 높이고 렙틴은 낮춰서 비만을 만드는 호르몬의 불-, 불균형으로부터 우리를 좀 꺼내줄 수 있다, 좀 도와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능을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